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제자들은 뭘 경험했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의 인격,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제자들은 많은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접촉했고 경험했고 그리고 많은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실습도 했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제자들이 둘씩 둘씩 짝지어 나가서 예수께서 하셨던 그 일들을 그대로 행할 수 있었지요. 이런 일들을 경험했던 사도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체포되고 그리고 고문을 당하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났을 때 그들은 옛날에 주님과 함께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은혜들, 그것들이 다 수포로 돌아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시간이 지나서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모일 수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들이 보는 가운데 올리어 가시지요. 승천하여 가실 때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러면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다락방, 예수님과 함께 만찬을 행하였던 그곳에 모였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족들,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 육신의 형제들, 그리고 12명, 11명의 사도들, 그래서 한 사람 더 뽑아서 맛디아를 보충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그 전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처음 예수님의 12제자 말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모여서 기도하던 공동체 한 120명 정도 모였던 공동체였습니다. 이 120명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러는 동안 어떤 절기가 왔어요? 오순절이 다가온 거예요. 유월절이 지나고 유월절 바로 다음 날, 그 다음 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죠. 안식일이 있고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그 주일날 아침에, 안식일이 지난 주일날 아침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 유월절부터 오순절까지 50일이거든요. 그 사이 40일 동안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고, 그리고 40일이 찼을 때 예수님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그 열흘 동안 간절히 기도할 때 오순절이 다가왔어요. 그리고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렀다 그랬어요. 오순절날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성령이 각자에게 임하였던 겁니다. 성령이 임하니까 그 공동체가 완전히 다른 공동체가 된 거예요. 이 공동체가 쭉 오다가 이 성령 받는 그 장면을 지나쳐서 이 성령을 받고 나서 이쪽으로 나와 보니까 전혀 다른, 예전에 방앗간에 들어가서 보면요, 방앗간 별을 이쪽에서 넣습니다. 그럼 저쪽에서는 하얀 쌀이 나와요. 그 중간에 여러 경로를 거쳐서 전혀 다른, 앞에 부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쌀이 나오는 모습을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 초대교회 예수님의 제자들, 가족들, 그리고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사람들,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였고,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공동체가 됐다. 몇 가지 생각해 보면 전혀 다른 공동체, 어떤 모습이 달라졌을까? 첫째는요, 이 제자들이 성령 받고 나니까요, 용기가 생겼습니다. 용기가 생겼어요. 사실 사도 베드로 같은 경우는 이 가야바의 종들이 너도 그 배 중에 한 사람이지, 너도 그 사람과 함께 다녔지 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에 나는 그 사람 몰라, 나는 전혀 몰라, 그러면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딱 잡아 떼던 베드로였습니다. 왜 그랬지요? 두려워서, 겁나서, 붙잡혀서 죽을까 봐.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그 많은 사람이 모인 그 자리에 나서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하는데요, 굉장히 강력하게 증언을 합니다. 요엘서를 인용하고 시편을 인용하면서 여러분, 성령 임한 이 사건이 바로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그 사건이 지금 실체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일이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면요, 자신감이 생겨요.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설교할 때도 그렇고요. 여러분, 구역장으로서 구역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도 성령님을 의지하시면 돼요. 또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교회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일을 할 때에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용기도 주시고 힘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샘을 얻고 담대해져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는요, 성령님은 제자들이 사람들 앞에 설 때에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분명히 보세요. 베드로나 다른 사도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었을 때 다 도망갔어요. 그래도 베드로는 멀리 떨어지지 않고 멀찍이 서서 이 예수님이 체포되어 끌려가는 장면을 보면서 뒤따라왔습니다. 어둠이니까 이렇게 군병들한테 들키지 않고 따라올 수 있었어요. 그렇게 따라왔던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고문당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통곡하며 기도했지요. 그리고 어떻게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못 박혔는지 베드로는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경험했지요. 그래서 그런 장면들, 근데 그 목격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지금 여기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증거하는 베드로의 설교를 한번 보십시오. 굉장한 감동을 주는데요. 이거는 인간의 감동이 아니에요. 성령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감동입니다. 성령님께서 용기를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려고 순종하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셔. 여기 모인 사람들이 뭐라고 해? 이 사람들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그리고 나중에도 마찬가지, 나중에도 베드로가 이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 거였느냐면, 갈릴리 촌사람이 어떻게 저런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첫째는 담대함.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가 전하는 말씀이 여러분 웬만한 율법학자보다도 더 능수능란하게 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베드로가 그 많은 모인 무리들 앞에 서서 그들에게 이 현상을 설명할 테니 들어라 그러면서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설교합니다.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설교합니다. 여러분 알아도요, 담대하게 외우고 있어도요, 막상 전하려고 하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설교할 때 저희들은 연약하잖아요. 그래서 다 준비를 합니다. 미리 메시지 준비하고 원고도 다 작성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근데요, 전도할 때는요, 여러분 문서 작성하지 않아요. 낯선 사람을 만났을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내가 아무리 연습하고 가도 상황이 달라져요. 옛날에 저희 중학교 다닐 때 영어 선생님이 있었어요. 우리 저희 옆 동네에 미군 부대가 있었거든요. 그 선생님이 그 동네에 살았어요. 자기가 영어를 열심히 준비한답니다. How are you 준비하고, 그럼 저쪽에서 또 How are you 하고 대답하고, 그러면서 이제 몇 가지 물어볼 걸 준비하고 미국 사람을 딱 만났어요. 그러면 How are you 하고 인사를 했는데 엉뚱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갑자기 멘붕이 되는 겁니다. 대답할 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해요? 말씀을 넣어주세요. 아마 복음을 전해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 아, 그때는 내가 할 말이 아니었는데 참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성령께서 도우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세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세요. 용기를 주실 뿐만 아니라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 살아갈 때도 여러분 기도하고 성령을 의지하여 사세요. 성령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갈 길도 밝혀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도 여러분 순간순간 주십니다. 여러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들을 하다 보면 여러분 어떤 일들이 꽉 막힐 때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그때 묵도하세요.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느헤미야가 왕이 네게 무슨 일이 있지? 너 어디 아프지? 라고 걱정거리가 있지? 라고 얘기할 때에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답해요? 잠깐 묵도합니다. 묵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달라. 그리고 자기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 여러분, 성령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능력도 주실 뿐만 아니라 용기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그 능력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주님의 역사에 동참해 왔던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은 개인의 변화를 일으키지만 공동체의 변화를 또 일으키세요. 여러분, 변화된 개인들이 모였을 때에 여러분 그 공동체가 여러분 변화된 개인의 어떤 성향들을 반영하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 공동체에 들어가면 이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들이 있어요. 근데 그 속에 들어가면 그 성향을 따라가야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분명히, 분명히 그 안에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요즘에 국회를 생각하면 민주당이든 국민의힘당이든 크리스찬들 많습니다. 근데 그 크리스찬들이 거기 가서 크리스찬의 기능을 못해요. 그 속에 들어가면 거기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 분위기의 특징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 교회, 그 교회는 지금까지 유대인들의 공동체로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특징들이 성령이 임하면서 전혀 다른 공동체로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42절을 한번 볼까요? 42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런데 이 공동체가 어떻게 달라집니까? 44절을 한번 보시죠. 44절.
같이 읽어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47절도 읽어보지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가끔 이제 국가를 봐요. 국가. 분명히 그 국가는 크리스찬들이 모여있는 국가인데 국가 대 국가로 딱 서면 여러분 크리스찬의 어떤 모습은 다 사라져버리고요. 경쟁 상대 그리고 승리해야만 되는, 이겨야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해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특별한 공동체입니다. 세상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공동체. 세상에서는 결코 그런 공동체를 체험해 보기가 참 어려워요. 기독교적 관점에서 여기 이제 기독교가 만들어지면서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자기 것을 전혀 주장하지 않는, 누군가의 필요를 위해서 내 것을 가지고 채워주는 공동체. 그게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 오면 나눔이 이루어지고 섬김이 이루어지고 사랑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교회 오면 마음이 푸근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볼 때 사랑스러워지고, 다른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이 보이면 그것을 가지고 함께 끌어안고 기도하고, 그게 교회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한국교회, 한국 사회에서 교회가 점점 이제 힘을 잃어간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요, 대안은 또 교회밖에 없어요. 교회밖에 없어요. 여러분, 세상 둘러보세요. 분명히 사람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그런데 그들이 떠나서 보호자, 그들이 이제 교회를 떠나거나 아니면 교회 밖에 있으면서 그들 나름대로 그들 스스로 그들을 보호해주고 그들을 이제 그들이 의지할 수 있는 어떤 공동체라든지 어떤 힘들이 과연 있는가? 없어요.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자기 좋은 거 하는 세상, 또 경제적으로도 얼마나 우리나라가 넉넉해졌습니까? 여유가 많아졌습니까? 경제가 힘들다 힘들다. 그런데 그 경제가 힘들다 그래도 어떤 사람들에게 힘들겠지만 여러분, 대부분의 국민들은 잘 살아요. 여러분, 저녁에 우리 교회 여기 영화다방 사거리 나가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뭐 음식 먹고 그렇게 즐기는지, 야, 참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우울증은 많고, 왜 이렇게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고, 왜 이렇게 분노 조절이 안 돼가지고 폭력을 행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그게 뭐냐면 보호자가 떠난 거예요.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어떤 보호돼야 될 울타리가 없는 거예요. 가족이라는 울타리도 이미 점점 점점 우리 사회에서 사라지고 있어요. 1인 가족이 40% 가까이 된다고 그래요. 가구 수 가운데 1인 가족이 그렇게 많다고 그래요. 혼자 사는 거예요. 이게 고독사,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고독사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혼자 살다가 누가 죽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언제 죽었는지도 모르는 게 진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정부 기구 가운데 고독사 관련 부서가 있다고 그래요. 그런 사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성도들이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보호받고 위로받고 힘을 얻고, 그리고 힘들고 지쳤을 때 교회 오면 여러분 그 상처받은 마음들이 새 힘을 얻는 그 기능이 점점 더 교회가 강화될 거예요. 사람들은 교회를 외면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교회를 떠날 수 없고, 그리고 교회 기능은 더 사회적으로 강화될 거예요. 왜? 세상 갈 데가 없거든요. 돈이라고 하는 것, 그게 사람들을 진정으로 위로해줘요? 그렇지 못하거든요. 친구들이요? 아니요. 어떤 일 좋지만 금방 경쟁자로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견고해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상처받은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복음이 선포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예수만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라고, 예수만이 진정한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주신다고, 보혜사 하나님이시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성령 받을 때 새로운 공동체가 탄생했는데 그 새로 탄생한 공동체가 오늘 우리 빛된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빛된교회 여전히 성령을 의지하면서 초대교회에서 보여주었던 그 모습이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서도 세상에 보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